혹시 화났어요? 어요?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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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나는 거예요? 겨우 이런 걸로 화가 난다고요? 왜요? 왜요? 나라면 화 안 날 것 같은데? 어머나. 혹시 화났어요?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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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나는 거예요?
복어처럼 화나서 부푼 거니?
진짜 화났어요? 지금 화낸다, 화낸다. 저 화난 것 같은데? 같은데?
아, 미친 거 아니야?
혹시 화났어요? 어요? 화 나나 보네. 아, 화 안 났어요? 아, 알았어요. 근데 그거 내 할 바 아닌데?
아, 진정해. 마우즈 오더사. 와, 진 거 같아. 아, 젠장. 예, 예. 지금 복어처럼 화나서 부푼 거예요.